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사도 바울은 하늘의 교훈을 받고 하늘이 은혜를 베서 하나님의 비밀인 뭘 알게 됐어요?
그리스도.
진리를 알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진리를 자기 스펙 가지고는 진리를 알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다 버리고 나니까 비로소 뭘 알게 돼?
진리.
그러면 비유하면은 바울이 지 그리스도를 알아보기 이전에 배운 거는 헛것이죠.
네.
그렇죠? 바울이 쌓은 스펙은 헛것이죠. 그리스도를 아는데 해가 도움이 됐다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3만 권 읽고 5만 권 읽는 거는 그리스도를 알기 위해서, 진리를 알기 위해서 도움을 받고자 읽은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읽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책을 많이 읽은 사람은 자기가 책을 읽은 인용을 해가지고 성경을 여기다 갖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많은 책을 읽어서 정상적으로 깨달은 사람은 여기 것도 성경으로 갖고 올 줄 알아야 돼요. 예수가 말한 것은 성경에서, 성서에서 말한 것은 아무개가 이렇게 말한 건 성서에 이미 이걸로 기록이 돼 있다. 이래야 되는데 이렇게 끌고 가잖아요. 자기 읽은 책으로 갖다가. 에? 너 철학자 누가 말하기를, 심리학자 누가 말하기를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글로 갖다 붙이잖아요. 그 말을 이쪽으로 끌고 들어올 줄 아는데 거꾸로란 얘기예요. 그거는 해가 되고 도움이 되는 게 아니야. 자, 그러면 배우지 않았는데 하늘의 교훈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예를 든다면 사람은 본성으로 진리를 알게 되었다. 하나님이 이렇게 창조한 거예요. 본성은, 사람의 본성은 진리를 알겠는데, 다시 말하면 사람이 본성을 잃어버린 건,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본래의 성품을 잃어버리게 된 것은 배워서 잃어버린 거예요.
그럼 비유하면 본성은 뭘 알게 됐어요?
진리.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본성이야. 하늘의 본성을 가진 사람은 배우지 않아도 진리를 알게 되는 거예요. 본래의 성품은 진리를 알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사람이 왜 몰래느냐? 육체를 신뢰했다는 건 배우기 시작한 거예요. 응행하고 태어나면 뭐 하기 시작해?
배워.
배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비유 한번 보세요. 그림으로 이해를 돼. 자, 이게 본성이야. 배우기 스펙을 쌓으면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본성은 감춰지고
음.
외적인 것만 드러나죠.
네.
그래서 사람은 외모를 본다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은 속을 본다는 거, 심성을 본다, 요걸 본다는 거, 요걸.
중심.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요걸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외모에 속했다. 표층이니까는 이게 속이에요.
음.
이 표층 자기가 보고 듣고 깨달은 거 이거 보죠?
네.
이것으로 이걸 비춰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하면은 이런 것이 요걸 알아보는데 도움이 안 되고 해가 됐다는 거야. 그러니까 많은 책을 읽고 사람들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책을 읽고 책의 지식을 자기 본성 후에 덧칠하죠.
네.
마치 비유가, 이 비유는 적당하지 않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여자들이 화장을 하면 본 모습이 아니고 화장빨이라고 그러죠.
네.
그렇죠?
네.
뭐 연예인들 이렇게 보면 화장빨이라고 그러죠. 다 그런 건 아니죠. 뭐 본 모습이 예쁜 사람도 있어요. 요새 무슨 말 조금 잘못하면 막 그 물고 틀어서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러니까 비유하면은 화장으로 무슨 뭐 연기자들도 이렇게 해서 본 모습을 감추고 화장으로 다른 모습을 만들어내잖아요.
네.
그럼 비유하면은 이 모습 때문에 자기 본 모습은 모르죠. 그래서 옛날에는 예를 들어서 그러잖아요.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자기 아내의 본 얼굴을 한 번도 못 봤다는 남자들이 있대. 왜 그러냐? 옛날 여성들은 일찍 일어나서 자기 남편이 깨기 전에 화장을 다 하고 곱게 차리고 앉아있기 때문에. 그죠?
요즘에는 어떻게 본래 머리 헝클어진 모습에서 일어났어. <laughs> 세상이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그 옛날 말이고 옛날 말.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어쨌든 사람은 꾸미고 살아서 본래의 모습을 못 보는 것과 같이럼 우리의 본래의 심성을 사람이 태어나서 자꾸 외부적으로 또 뭘 배우기 시작함으로 인해서 본래의 심성을 잃어버리는 거야. 에? 그래서 본래의 심성은 감춰진 거야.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것으로 하나님 하면 여기서 배운 지식으로 하나님을 그리고 생각해내는 거야. 이게 잘못됐죠? 여기서 생각하고 여기서 그려내야 되는데 본성이 아닌 것으로. 그러면 누구나 본래의 성품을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그게 요한복음 1장 3절에 보면 만물은 그가 없이 만들어진 것이 하나도 없다 하면 그가 누구예요? 말씀이죠?
네.
말씀과 하나님은 함께 있다 그랬죠?
네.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했죠? 그러면 말씀은 하나님 말씀이 진리죠?
네.
만물은 뭘로?
진리로.
말씀, 만물은 뭘로?
진리로.
그럼 만물이 뭐예요?
진리.
만물이 진리야. 모든 만물은 진리 자체야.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했다 멸해. 예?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했다 멸하는데 인간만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인간만. 그러면 본래 심성을 회복하면 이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돼 있죠.
네.
그렇죠? 그럼 보세요. 진리는 남한테 배우는 게 아니라 자기 본성에게 가르침을 받는 거죠.
음.
예?
네.
그래서 여기서 잘못돼 붙여져 있는 정보들, 책을 읽으면 이렇게 해서 책을 읽어서 사람들이에요. 써먹어야지 해가지고 갖다 붙여. 덧붙이기, 덧붙이기. 자기 영혼 속에 덧붙이는 거예요. 책을 읽어서 깨달으면은 덧붙이는 게 아니라 깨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이 도끼자루예요. 이게 도끼야, 도끼. 책자가 이게 뭐 도끼, 이게 도끼날이에요, 도끼날. 이게 도끼 자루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자기가 수고하고 배운 거 쪼개야 돼, 안 쪼개야 돼?
쪼개야 돼.
그런데 쪼개요, 덧붙여?
덧붙여.
덧붙이죠. 터덕터덕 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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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덧붙여가지고 속된 말로 빌립보서 3장에 개들을 삼가라 그랬죠.
네.
그렇죠? 그래서 개똥 철학들 붙여놓은 거 주의해라. 이거 다 쪼개내야 된다. 쪼개내야 돼. 그러니까 깨달아서 잘못된 거 다 뭐 해버려야 돼?
쪼개버려.
예, 기울여서 쏟아내는 거나 찍어내는 거나, 그렇죠? 다 찍어내면 뭐가 나와?
본성.
이게 그리스도야. 이게 진리예요. 그럼 우리는 그리스도 그러면 개체의식을 가진 사람은 2000년 전에 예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걸 믿는다고 자꾸 그러는 거예요. 에? 그래서 마태 23장에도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마라. 그렇죠? 하늘에 있는 사람을 아비라 그러고 너희는 다 형제다. 지도자는 하나요. 누구래?
음.
그러면 그리스도라고 하면 사람들은 이 보지도 못한 그리스도를 생각하죠? 다시 말해 지도자는 그리스도라는 너 본성이다. 이게 본래 성품. 하나님의 성품, 진리의 성품을 만물 속에 다 줬어요. 그래서 모든 만물은 진리대로 살아 생했다가 진리대로 멸하는 거야. 근데 인간들만 자기 생각대로 살아라고 생각대로 죽지, 여기 죽지요? 그래서 결국은 신앙생활, 종교생활 하는 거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laughs> 참, 이게 이제 이게 영혼이에요. 이게 본래. 자, 영혼 구원이라 그랬잖아. 엉뚱한 거 이거 다 가짜죠.
네.
가짜죠. 헛개비죠. 그래서 전도자가 깨닫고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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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도다. 헛살았다 이거야. 여기에 이걸로 책에서 배운 거, 뭐 한 거, 누구한테 배운 거, 이걸로 자기 철학이 생긴 거예요. 개똥 철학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붙잡혀서 종살이하고 온 거야. 그럼 이건 다 없어져야 되고 사라질 것인데 여기에 잡혔으니 헛된 거 맞아요, 안 맞아? 헛된 거 맞아. 이렇게 가르쳐야 되는데 못 가르치고 맨날 이거 수고하고 뭔가 교인 어디 안 나가게 하려고 뭐 배우고 가르치고 뭐 시험 치고 뭐 아주 시험 보는 게 뭐 정치인들도 시험 본다고 이러잖아요. 그건 속셈이 뭐예요?
가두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자기 뜻대로 끌고 가고자 하는 거 아니에요. 어? 뭐 몇 점 이하는 뭐 국회 뭐 공천 못 받아. 그러면 그 시험 공부해가지고 그거 받으려고 하는 게 자기 뜻대로 끌고 가고자 규제하고 뭘 만들어내죠. 딴 데 못 가게 해서 공부하죠. 왜냐하면 정신없게 해야 되나, 정신없게. 응? 옛날에는 군대 가면은 그래요. 그렇게 가면은 이제 먼저 갔다 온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 뭐 이렇게 훈련소에서 이렇게 뭐 집합이라 그러지. 이제 모이라 그러는 걸 집합이라. 집합은 나가지 말래. 대부분 나가면 그 저기 이제 군대 운동장을 연병장이라. 연병장 풀 뽑아, 풀 뽑아. 여름이나 이런 데 간 사람들은 풀이 날려 풀 뽑느라고 안 나가도 된다. 막상 가면은 모여 그러면 뛰어나가야 돼 다.
안 나가겠지. 그럼.
그러면 틀림없이 풀 뽑아. 그냥 가만히 놔두질 않아요. 왜 그러냐? 사회에서 자기 멋대로 생활하던 사람들을 그 한참 힘이 남아들고 폴폴 그냥 피가 끓는 그 사람들을 가둬놨기 때문에 별의별 생각 많이 오죠. 자, 그러면 만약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있는데 부모님이 어디 아프셔. 그러면 부모님 생각에서 우리 어머니가 아픈데 내가 이거 어떡하냐고 탈영한다 이거야. 또 이게 뭐 자기 애인 두고 온 사람은 애인 생각하고 다 별의별 생각하니까 그런 생각 못하게 뭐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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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고 자꾸 뭐 애우라 그러고 뭐 하고 뭐 이렇게 틈을 안 줘. 그러다 보면 훈련이 맞춰졌어. 그 자대 배치되고 그래요. 그러면 이 종교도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속셈이 정말 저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의 본성을 찾아주려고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떠나지 말라고 하는 거죠. 여기 떠나지 말고 여기서 말뚝 박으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다 또 이단들이라는 게 왜 그러냐면 뭔가는 이들이 가르치지 못하는 어떠한 부분적으로 남보다 조금 약간 특출한 걸 가지고 미혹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는 저거 듣도 보지도 못했는데 우리 목사님은 한 번도 안 가르쳤는데 그러니까 마지막에 언약의 사자니 무슨 사자니 에? 이렇게 뜯어갖다 붙여놓고 하니까 그런가 하고 또 가는 거예요. 그런가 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죄인들은 저 세상으로 소인들은 약자들은 항상 이놈한테 쫓기고 저놈한테 쫓기는 거죠.
그렇지.
동물의 왕국도 보세요. 제일 약한 짐승은 사나운 짐승, 예를 든다면 사자한테 쫓기고 표범한테 쫓기고 하이에나한테 쫓기고 다 쫓기는 거예요. 어? 자기 혼자 자생할 능력이 없어.
그러니까 쫓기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은 스스로 자생할 수 있도록 다 줬죠. 여러분 보세요. 모든 만물은 스스로 자생해요, 안 해요? 아, 풀 보면 누가 키워줘요? 하늘이 다 키워주잖아. 이 본성은 하나님의 은혜, 하늘의 은혜, 하늘의 교훈을 얘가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럼 비유하면은 모든 만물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풀, 채소, 나무는 하늘의 교훈을 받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리석은데 무슨 하늘의 교훈을 받냐 그러잖아. 예, 뿌리 내리라 그러면 뿌리 내리고, 물을 빨아 올리려면 물을 빨아 올리고. 근데 언제 빨아 올리는 또 요런 사람도 있어. 어? 어쩔 수 없어요. 그런 인간들은. 그 풀이, 채소가, 나무가 본래의 성품을 가지고 자기 스스로 자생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런 거와 같이럼 우리의 본성은 스스로가 생명을 가질 수 있게끔 조물주 창조주가 그렇게 창조해 놨는데 그걸 오해하는 거예요. 너희 지도자는 그리스도니라. 그러니까는 사람들은 아, 2000년 전에 예수님 옳거니 하고 그러면 주님 주님 이러는 거예요. 우리는 너희 염려를 주께 맡겨라 그러면은 이분에게 맡기려는 줄 알아. 이분에게. 창조 이전에 그걸 비유로 주라고 한 거야. 다시 말하면 섭리에 뭐 하라는 거예요?
훌륭한.
맡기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만물은 섭리에 다 맡기죠. 근데 사람은 그 섭리에 못 맡겨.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있어? 나한테 이런 일이 있어? 그러고 막 에? 울고 불고 막 어? 열받고 막 그러는 거예요. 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그랬더니 우리는 아 이런 또 뭐 생각하지. 예수님한테 다 맡긴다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해서 그 예수한테 맡겼으면 뭐가 해결돼야 되는데 안 되면은 뭔가 생각 좀 해봐야 되는데 생각이나 해요? 안 하죠. 생각 안 하잖아요.
그 성경 자체를 오해하게 됐다. 그러니까 많은 책을 읽고 배우는 거 그럴듯하더라도, 그래서 계시록 17장에는 그럴듯하게 옷을 입고 이 겉으로는 자색 옷을 입었다는 얘기는 왕 같은 말하자면 부유한 옷, 그 당시만은 부유층이나 입던 옷, 왕들이나 입었던 옷을 입고 살펴 음녀라 이거예요. 그러면 비유하면은 이렇게 책 많이 읽고 뭐 하니까 음녀죠?
네.
그럴듯하잖아요. 사람이 볼 때는 막 내가 알지도 못하는 단어 사용하죠. 내가 말 못하는 그런 거 하죠. 그러니까는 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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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있잖아요. 어? 찌질이니까 달러 달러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본성을 회복하지 못하면 원래의 본성이 아닌 사람이 만들어낸 성품을 가지고는 그런 사람 따라가려면 맨발 벗고 몇천 년 쫓아가야죠. 그러니까 다르다고 다르다고 그러고 음에 기죽어 그러고 있는 거예요. 어? 어. 그러면 이걸 알고도 아, 깨달으면 잘못된 걸 찍어내고 이게 자꾸 찍어내다 보면 찍어내도 요거 나올 때까지 찍어내야 돼. 버리는 거예요. 책을 읽고 깨달으면은 지금까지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거 다 찍어내서 버리는 거야. 그런데 어때? 덧붙이잖아. 척, 척 써먹어야지. 몇 페이지 누가 쓴 거 척. 저 옛날에는 다 써서 쫙 비치했잖아요. 병원에도 가면 차트를 써서 막 해가지고 이게 찾잖아요. 컴퓨터에다 지금 넣어서 금방 찾죠? 그러니까 컴퓨터에다 넣어가지고 찾아내서 그렇게 쓰고 있잖아요. 그렇게 하는 건 줄 안다 이거예요. 이게 땅에 둔 아비야. 땅에서 얻어낸 지식들이야. 이걸 땅에 속했다 그러는데 이 사람들이 말로는 하늘에 말을 하니까 어디에 있다 그래? 하늘에 있다. 그래서 빌립보서 3장 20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면 이 본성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거예요. 여기 이 본성을 회복을 해야 하늘의 소리가 들리는 거야. 본성을 회복하지 않으면 하늘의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의 소리를 듣고 기억해 두는 거죠. 본성이 회복이 된 사람, 회복이 안 된 사람은 이 하늘의 소리를 듣고 여기다가 기억해 두는 거야. 그러니까 지식이 없는 사람들은 와, 말 잘한다, 뭐 한다, 은혜 받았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 끝내야 돼. 이거를 창세기 7장의 노아 홍수 때도 보면 홍수의 개념을 보는 거야. 하늘의 창들이 열렸죠.
네.
오늘날 하늘의 창들이 열렸다는 얘기는 땅의 지식의 창들이 싹 열렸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깊음의 샘이 터졌죠.
네.
그게 다 욕망으로 쓰려고. 다 자기 이득을 위해서. 여러분 무슨 얘기냐면 이게 그거는 거예요. 3만 권, 5만 권 읽어서 읽지 않는 사람들의 머리가 돼주고 내가 손이 돼주고 그들에게 뭔가는 많이 전달을 해주겠다는 게 아니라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설교 잘한다. 여기저기서 초청받아가고 우리 교회에서 말뚝 박아주세요. 말뚝 박아주세요. 이래가지고 하려고 하는 거지. 많은 사람 시간이 없어서 책 못 읽은 사람들의 대신 내가 그들의 머리가 되어주고 그들의 손이 되어주고 희생하려고 읽는 게 아니라 그 속을 살펴보면은 설교 못한다, 잘한다 이런 말에 시달리지 않고 잘한다 그래가지고 목사님 우리 교회 떠나지 마세요 하는 게 마음 밑자락에 깔려 있지 않겠어요? 이거는 다 자기를 유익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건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고전 13장의 사랑이 아니에요. 이거는 자기를 위해서 한 거 아니야. 하나님을 위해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한 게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한 거 맞죠? 아, 그래요, 안 그래요?
맞아요.
좀 깨달아야 돼요. 이제 많은 사람, 잠자고 있는 사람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노아 홍수 때도 그 얘기예요. 이제 많은 책들을 써놨기 때문에 읽고 하늘에 창이 열렸어. 그래서 이 말 저 말 막 엄청 대고 하는 거예요. 어? 정보가 너무너무너무 많어. 그거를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그러니까 샘들이 닫혀가지고 이게 섞였죠. 그래서 노아 홍수를 한번 보세요. 노아 홍수는 띄워서 물 위에서 띄워서 어디 가는 게 바람에 흔들리는 거예요. 바람이 인도해서 아라랏산에 정착시켰어요. 비유하면은 하늘이, 하나님이 사람의 생각으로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이 산으로 갈까 저 산으로 갈까 아니라 바람이 갖다 댔죠.
네.
그게 하늘의 섭리예요. 여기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한다 그러면 자기가 의도하는 대로 다 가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노아 방주가 그거야. 그냥 비하면 아무 그냥 떠 있는 거야. 물 위에 떠 있는 거야. 그냥 바람에 흔들려. 사람의 의지와 관계. 사람이 어디로 가고자 하고 가는 게 아니야. 온전히 바람에 의지하는 거예요. 바람도 예수님에게 순종했죠. 그게 거기서 주고자 하는 교훈이 바로 뭐냐? 너희 생각, 네가 가고자 하는 방향. 네가 머무르고자 하는 그 산이 아니라 하늘이 보내고 갔다. 그게 바로 요거는 자기 의지대로는. 그래서 말로는 그래요. 심령을 창조한다 그러죠? 주여 주여 한다고 다 하늘에 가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이 사람들 다만 하나님 뜻, 요 본성.